여자라면 거부할 수 없는 진주의 유혹. 이제 진주는 보는 즐거움의 보석에서 거듭 진화해 내 몸속으로 들어가 탄력 있는 피부, 윤기나는 피부로의 재탄생을 도웁니다. 물광, 윤광, 이젠 진주광이 피부 미용의 키워드가 됩니다.
바다와 생명에 의해 만들어지는 보석 진주. 허준의 동의보감에서는 진주가루를 유즙에 섞어 먹으면 검은 반점을 제거하며 얼굴을 윤기나게 하여 안색을 좋게 한다고 기록하였고, 본초강목에서는 진주를 먹으면 윤택해지며 피부의 종기 등 피부독을 풀어준다며 진주의 효용을 열거하였다. 클레오파트라의 코가 1cm만 낮았어도 세계 역사는 달라졌을 것이라는 말이 있듯이 클레오파트라는 세계의 미인이자 아름다움의 대명사임은 자명하다. 이 클레오파트라 또한 노화를 방지하기 위해 진주를 사용했다는 것은 이미 유명한 이야기다. 왜 그녀는 진주를 선택한 것일까? 피부 구조는 표피, 진피, 피하 지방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진주의 구조 역시 크게 표면부, 경계부, 내부의 구조를 띠고 있다. 즉 진주의 구조가 피부의 라멜라 구조의 조직과 매우 흡사해 피부 미용의 귀한 원료로 사용되어 왔던 것이다. 진주가 빛나는 이유는 진주의 핵을 둘러싸고 있는 진주층의 비밀이 있다. 표면부의 진주 콜라겐, 경계부의 진주 콩키올린, 내부의 진주 미네랄, 피부 조직과 닮은 이 진주의 라멜라 구조 속 천연보습 인자와 각종 아미노산 성분들이 피부 재생과 피부 밸런스를 도와 윤기나는 피부로의 탄생을 돕는 것이다. 한 번쯤 꼭 가보고 싶은 나라, 여자의 로망 일본. 세계 일류 브랜드의 집합소 긴자. 이곳에서 만나는 고품질 진주 보석들. 1893년 진주조개 5개를 건져 연구를 시작으로 현재 세계 최초로 진주 대규모 양식에 성공한 일본. 110여 년간의 진주 역사와 뛰어난 광택과 좋은 컬러를 지닌 높은 품질의 진주로 연간 수백억 엔의 매출을 달하는 세계 최대의 진주 생산국이 되었다. 또한 보석뿐 아니라 미용, 건강에 이르는 다양한 상품들이 개발되고 있다.
日本でとても人気があります。私も毎日真珠のサプリメントを飲んでいます。今まで乾燥が気になっていたんですけど、真珠のサプリメントを飲み始めてからお肌に潤いが出て、お化粧のノリもとても良くなりました。とても気に入っています。
毎日真珠のドリンクを飲んでます。ハリと弾力が生まれて、小じわが目立たなくなりました。
일본 혼슈 중앙부 미에현 이세반도. 동쪽은 태평양과 만나는 수백 개의 작은 무인도가 지형이 복잡하게 존재한 아고만 지역. 사람의 접근을 쉽게 허락하지 않은 천혜의 자연 환경 속에서 신비한 생명으로의 진주가 자라나고 명품 진주의 일본 최대의 양식장이 만들어진 것이다. 일본 도치기현의 셰프코사. 에도 시대부터 220여 년 8대째 약재를 가공해온 장인의 혼이 깃든 기업. 이곳은 고가의 보석인 진주를 가공해서 분말 형태의 건강기능식품 원료를 공급하는 곳이다.
진주 강국 일본의 기술력이 집약된 이곳에서 철저한 위생관리를 통해 보석으로서 영롱한 진주가 피부 건강을 위한 원료로 재탄생을 준비하는 것이다.
私たち株式会社シフコは安全をモットーに、衛生管理はもとより、殺菌粉砕の加工により真珠を加工しております。
최고의 고품질 원료만을 엄선한 일본산 진주. 220여 년 전통 일본 셰프코사의 혼이 담긴 가공. 세계적인 신약을 개발하는 LG생명과학의 기술력. 국민의 건강한 삶을 지향하는 LG생활건강의 노력. 그 결정체가 엘 리바이탈 자윤펄입니다. 고귀한 진주의 변신. 진주, 이제 하루에 12알을 먹는다. 영롱하게 빛나는 진주빛 피부의 시작. 신개념 피부 미용식품 엘 리바이탈 자윤펄. 왜 엘 리바이탈 자윤펄인가? 엘 리바이탈 자윤펄은 원료가 다릅니다. 피부 구조의 표피층에는 피부 핵심 성분을 함유한 진주를 그대로 가공한 일본산 진주 분말, 표피 피지막의 보습인자 세라마이드, 피부 조직의 진피층에는 일본산 진주 분말과 함께 진피의 70% 이상을 차지하는 마린 콜라겐, 콜라겐을 지탱하는 스프링 같은 존재 엘라스틴, 피부 조직의 수분층에는 일본산 진주 분말과 함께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메우는 수분인자 히알루론산, 피부 미용이 필수적인 비타민 D, 비타민 B1, 라이코펜, 비오틴, 마그네슘, 초유 등 여성의 피부 건강을 위한 성분이 조화롭게 함유되었습니다. 엘 리바이탈 자윤펄은 효과가 다릅니다. 63년 전통 LG그룹이 피부과학에 대한 연구와 기술력 응집된 LG스킨 DMB 시스템 철학을 펼칩니다. 스텝 1. Skin detoxifying. 진주 분말이 피부세포의 독성 제거에서 가장 중요한 효소인 글루타치온 과산화 효소의 활성을 증대시켜 피부 체질 개선. 스텝 2. Skin nursing. 피부 구성 성분인 세라마이드, 마린 콜라겐, 엘라스틴, 히알루론산을 섭취함으로써 피부 영양 공급. 스텝 3. Skin balancing. 피부 조절 영양소인 비타민 D, 비타민 B1, 라이코펜, 비오틴, 마그네슘, 초유 등을 섭취함으로써 피부 밸런스를 유지하여 탱탱하고 탄력 있는 피부를 가꾸어드립니다. 진주, 이제는 먹는다. 하루에 진주 12알 분량이 피부 영양을 책임집니다. 윤기 있고 화사한 여성을 위한 신개념 피부 미용식품 엘 리바이탈 자윤펄. 여자로의 완벽한 부활. 진주 피부의 빛으로 스며들다. 피부를 탱탱하고 탄력 있게 진정한 여성의 아름다움을 지켜드립니다. 신개념 피부 미용식품 엘 리바이탈 자윤펄. 청인진이 만듭니다.